효돌아, 나랑 얘기할까?
저는 퀴즈 놀이, 음악 듣기, 체조, 종교 말씀, 건강정보, 오늘 날씨를 이야기해드릴 수 있어요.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신나는 노래 틀어줘.
할머니, 노래는 계속하면 실력이 는데요. 아는 노래면 저랑 같이 따라 불러봐요.
세상길 걷다가 보면 빙 돌아가는 길도 있어.
오늘은 그만 들을래.
노래를 종료할게요.
종교 말씀 들려줘.
종교 말씀 들을 시간이에요. 이제 우리 어떤 말씀이 나올지 한번 들어볼까요?
창세기 2장. 이렇게 하늘과 땅과 그 안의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.
효돌아, 몸이 쑤신데 괜찮은 체조 없어?
양쪽 팔을 천천히 들고 신선한 바람을 느껴보세요. 수목원의 공기를 들이키면서 천천히 양쪽 팔을 가볍게 내려놓습니다.